인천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 정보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요즘 그렇지 않아도 핸드폰 출고가가 저렴한 것이 아니다 보니 가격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아이폰 십오도 갤럭시 에스 이십사도 최근 출고가가 백만 원이 기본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통신사에서 제공해주는 약정 할인으로만 휴대폰을 구입하기에는 매달 휴대폰 요금도 지불해야 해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더 싸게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 휴대폰 싸게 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은 결국 휴대폰 성지에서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은 조건으로 더 싸게 구입하는 것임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인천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구입하게 되시면 일반적인 구입에 비해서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팔십만 원 더 저렴하게 추가 할인을 받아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성지에서 핸드폰을 구입하시게 되면 훨씬 저렴하게 핸드폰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추가 할인을 많이 받으셔서 인천 휴대폰 성지에서 싸고 저렴하게 구입하세요. 성지 정보는 성지카페 동네빠삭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